안녕하세요. 산재전문노무법인 여의도노무법인의 전경국 노무사입니다. 산재사고나 질병을 당하면 몸도 아프지만 마음이 더 무겁습니다. 당장 생계는 어떻게 해야 할지, 그리고 보상은 제대로 받을 수 있을지 막막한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큰 마음을 먹고 산재 전문가를 찾아서 노무사나 변호사를 찾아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막상 노무사나 변호사를 찾아 나서 보면 어떤 노무사를 선택해야 할지, 그리고 어떤 변호사를 선택해야 할지 막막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자칫 실력보다 영업에만 혈안이 된 곳들도 있기 때문에 더욱더 신중한 선택이 필요하다는 점도 잘 아셔야 할 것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현재 산재 전문 노무사나 변호사를 찾는 그 과정에서 고민에 빠져 있을 경우 여러분이 이런 유형의 노무사나 이런 유형의 변호사는 피하시는 것이 좋겠다라고 하는 그 여섯 가지 아주 구체적인 내용을 중심으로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적어도 내 소중한 권리를 아무에게나 맡겨서 후회하는 일은 없을 것으로 판단되니 끝까지 한번 들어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것으로 생각됩니다. 가장 조심해야 할 첫 번째가 유형은 바로 결과를 장담하는 사람들입니다. 상담을 갔는데 걱정 마시라, 뭐 이건 백 퍼센트 승인 받아내겠다 라고 하든지, 제가 여기저기 인맥이 넓어서 무조건 승인시켜 드리겠다 라고 말하거나, 이런 사건은 무조건 승인됩니다, 뭐 걱정하지 마시고 저한테 맡기시면 됩니다, 이렇게 말하는 노무사나 변호사가 있다면 그 자리에서 바로 일어나서 나오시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산재는 근로복지공단이라고 하는 공적기관이 심사합니다. 특히 뇌심혈관계 질환이나 근골격계 질환 같은 직업성 질병은 근로복지공단 지사에서 조사한 후 업무상 질병판정위원회라고 하는 회의체를 통해서 다수결로 최종 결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항상 다양한 변수를 맞이하게 되고 그 변수들을 최대한 효과적으로 방어하고 공격해 나갈 때 최종 승인 결정을 찾아갈 수 있다는 것이 뇌심혈관계 질환 그리고 근골격계 질환과 같은 직업성 질병 사건들의 산재 사건 특징입니다. 따라서 진짜 전문가는 이렇게 말해야 합니다. 이런 부분은 유리하지만 저런 부분은 공단에서 문제 삼을 수 있습니다. 어, 그러니 우리는 이 부분을 보완해야만 합니다 라고 하는 그런 방식으로 설명해 나갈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리스크를 솔직하게 말해주지 않고 달콤한 말로 계약서부터 쓰게 만드는 곳, 그곳이 바로 여러분의 산재 신청 시작을 망치는 첫 번째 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산재 승인 결정 이후 요양관리, 그 치료관리 과정을 전혀 모르는 노무사나 변호사입니다.
대부분의 산재 신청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산재 승인이 끝이다 라고 생각하십니다. 그러나 산재 사건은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산재 승인이라고 하는 것은 물론 좋은 소식이지만 산재 보상을 받는 절차는 그때부터 시작입니다. 산재 승인 후에 병원을 옮기는 전원 신청, 치료기간을 연장하는 진료계획서, 치료가 끝나고 남는 장애등급 신청, 그리고 간병료나 상병보상연금까지 어, 산재 신청 이후 산재 승인을 받았다 하더라도 그 이후에 챙겨야 할 보상이 줄줄이 연속적으로 엮여져 있습니다. 그런데 오로지 산재 승인 결정만 받아내고 그 이후 요양관리 절차인 진료계획서 작성, 휴업급여 청구 관련, 그리고 간병료 청구, 추가 상병이 발생한 경우 추가 상병과 관련된 내용 등을 물어봐도 정확히 설명하지 못하는 경우에는 산재를 전문으로 하는 노무사나 변호사가 아니라고 보시면 됩니다. 진짜 전문가는 치료 중 발생하는 돌발 상황까지 미리 내다보고 가이드를 줄 수 있어야 합니다. 어, 승인 결정 난 이후의 그 로드맵을 그려주지 못하는 곳은 가능하면 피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 어, 이것이 정말 심각한 문제입니다. 어, 대표가 어, 직접 하지 않고 초임 노무사나 변호사에게 넘겨버리는 어, 대체적으로 규모가 큰 법인들의 경우 한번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유명한 노무사 그리고 티비에 나온 변호사라고 해서 찾아갔는데 상담은 잠깐 그 대표 노무사 또는 대표 변호사가 하지만 정작 사건의 조사와 진행은 사무장이 하거나 또는 초임 노무사들이 전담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물론 초임 노무사나 변호사도 열심히 잘하면 좋은 성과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정작 믿고 맡기신 그 목적이 실력 있다고 알려진 대표 노무사였다면 직접 진행하는 그 노무사가 대표 노무사인지 여부를 한번 확인하고 사건을 맡길 필요가 있다는 점도 잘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따라서 계약하기 전에 꼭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어, 지금 상담하고 계신 대표 노무사님께서 직접 제 현장에 가보실 건지, 그리고 제 사건 서류의 최종 정리까지 지금 상담하고 계신 노무사님께서 직접 처음부터 끝까지 작성하는지 등 이러한 질문을 하신 후 확답을 못하는 것은 조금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논리보다 감정을 강조하는 곳입니다. 이분이 얼마나 성실하게 일했습니까? 뭐 자식들이 다 어린데 너무 불쌍하지 않습니까? 이런 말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근로복지공단 판정위원들은 이러한 감정적인 주장에는 눈 하나 깜짝하지 않습니다. 산재는 철저하게 업무 관련성을 입증하는 싸움입니다. 예를 들어 과로사라면 노동 강도가 어떻게 변했는지, 그리고 뇌혈관에 어떤 영향을 주었는지를 최신 판례와 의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들이밀고 주장해야 합니다. 그리고 과로에 대한 인정 기준을 정확하게 입증해내야 합니다. 상담할 때 전문 용어를 섞어가며 논리적으로 접근하는지, 아니면 그저 우리가 억울함을 호소하면 됩니다라고 하는 식의 막연한 소리만 하고 있는지 잘 구별하셔야 제대로 된 노무사나 변호사를 선임할 수 있습니다. 실력이 없으면 감정에 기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연락이 안 되는 사람입니다.
제일 많이 듣는 불만이 이겁니다. 수임료 주고 나니까 노무사랑 연락이 안 된다는 경우를 많이 경험하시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산재는 보통 수개월이 걸립니다. 길게는 일 년도 걸리기도 합니다. 그 과정에서 의뢰인은 매일 피가 마른다고 이야기하십니다. 진행 상황이 어떤지, 공단에서 연락 온 건 없는지 궁금한 게 당연합니다. 그런데 전화를 해도 맨날 회의 중이다, 외근 중이다 라고 하면서 연락이 오지 않는 곳은 여러분의 사건을 성의 있게 다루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정상적인 곳이라고 한다면 회의 중이라고 하는 연락을 한 경우에라도 꼭 챙겨서 나중에라도 연락이 오는 곳이 제대로 된 전문가다라고 할 수 있고, 그리고 신뢰감이 있는 곳이다라고 생각하셔야 할 것입니다. 상담 때부터 내 이야기를 진지하게 들어주는지, 그리고 질문에 막힘없이 성실하게 답하고 있는지, 이런 내용들을 확인하시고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의뢰인과 그 전문가 간의 소통은 신뢰의 기본이자 사건을 이기는 것의 그 핵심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산재 사건을 상담하고 맡겼는데, 그리고 사건을 접수까지 했는데 통 연락도 제대로 안 되고 뭘 물어보면 정확한 답변을 하지 못하고, 그런 상황에서 결국 어떻게 저를 알고 찾아와서 상담하시는 분들을 간혹 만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맡긴 곳이 어딘지, 뭐 어느 분한테 맡겼는지 궁금해서 한번 여쭤보면 명함을 하나 내밀어 주시는데, 이런 경우 명함을 확인하면 노무사가 아니고 사무장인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그런데 위임약정을 사무장만 만나서 상담하고 어, 대화한 후에 사건 위임 계약을 체결했다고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 상당히 위험한 경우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사건을 진행하는데 노무사나 변호사를 한 번도 만나지 못하고 사건을 어, 맡기는 경우, 이런 경우 대부분 사무장이 단독으로 진행하는 경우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어, 정상적인 경우가 아니다라고 하는 점도 잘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산재 신청은 인생에서 가장 힘든 시기에 내리는 중요한 결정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그 여섯 가지 유형만 잘 기억하셔도 최악의 상황은 반드시 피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고, 지금 당장 고민되는 산재 사건이 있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댓글을 달아놓으시거나 상담을 요청하시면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의도 노무법인은 대표 노무사가 직접 조사하고 분석하고 최종 결론까지 책임있게 진행합니다.